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는 가운데 서울 신규 분양 현장에서 당첨자 구십오 퍼센트가 계약을 포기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와 청약홈 등에 따르면 서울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신규 분양 현장에서 지난 칠월 칠일 일 차 무순위 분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오십팔에서 백이십이, 육십삼 가구 무순위 분양에서 평균 일 점 육일 대 일 경쟁률로 마감됐으나 육십삼 가구 중 당첨자 구십오 퍼센트가 계약을 포기하면서 남은 물량 육십 세대가 이 차 무순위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최근 경기도에서 분양한 현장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에 무순위 잔여세대 모집 공고를 발표한 경기도 성남 신규 분양 아파트 현장에서 전용 면적 삼십오에서 육십, 총 칠십사 가구를 무순위로 분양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해당 아파트는 지난 오월 최초 모집 공고에서 칠십사 가구를 분양했으며 일, 이 순위에서 삼백 명 이상 청약 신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순위로 다시 칠십사 가구가 모두 나온 것을 감안하면 청약 당첨자가 백 퍼센트 모두 계약을 포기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사업지 분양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처음 청약 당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물량으로 각각 삼십칠 가구가 배정됐고 전가구 청약이 마감됐었다며 그러나 당첨자들이 전부 계약을 포기하면서 공급 물량 전체를 무순위 청약으로 다시 분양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